자, 이번에는 책에서 바로 가기입니다. 바로 가기. 바로 가기를 선택을 하고, 자, 그러면 바로 가기를 하려면은 그 책을 먼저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책 이름이 잘 안 나오지 않은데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리스도 중심의 성서론 이걸 클릭을 하고 80페이지. 자, 이렇게 하면은 그리스도 중심의 성서론 80페이지를 가게 됩니다. 그래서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80페이지 그리스도 중심의 성서론 80페이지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5개 단락이 이렇게 나옵니다.